제가 투컴을 드디어 마쳤습니다. 마이크 세팅 바꿨냐고요? 아니 마이크 세팅 이거 막 다시 잡아야 돼. 근데 시간이 없어가지고. 마이크 너무 크죠? 존나 크다고요? 그쵸? 그쵸? 그럼 제가 브금도 키울 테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소리를 줄여보는 건 어떨까요? <laughs> 여러분들이 줄이는 것도 어떻게 보면 좋은 방법이지 않을까요? 아! 이렇게 살죠. <laughs> 잠시만요. 기다려보세요. 아! 어, 아닌데 이거? <laughs> 오늘은 이렇게 할 수밖에 없겠어요. 어구, 저런. 자, 드디어 투컴을 마쳤습니다. 정말 후회돼요. 어차피 해야 되니까 어쩔 수 없긴 한데 아, 정말 생각보다 너무 복잡하고요. 일단 제가 성격 파탄자라고 생각이 든 게 세팅을 하시는 일정이 세 번 밀린 거예요, 이게. 오늘 아침에 받기로 했어요. 아침에 받기로 했는데 그래서 내가 나갈 준비 다 했어. 집을 다 치우고 밤을 새서 집을 다 치우고 나갈 준비 다 했는데 근데 안 되신다는 거야, 아침에. 그래서 이게 너무 너무 스트레스 받고 너무 화나는 거예요. 순간 그래서 집에 다시 가서 잠을 잤어. 근데 갑자기 되신다는 거야. 그래서 나갔어. 또 나갔어. 그래서 카페에서 퇴근했고 그리고 레슨을 받으러 갔어. 그래서 이게 오늘 방송이 밀렸어. 갑자기 너무 화가 나서 약간 말투를 교토 화법을 하게 되는 거야. 너무 내가 스스로 표독한 사람이 된 것 같은 거야. 아니 옛날 같았으면 내가 이런 거로 화, 화를 내지 않았을 텐데. 아, 오늘 못하는 거니까 뭐, 뭐 괜찮아. 이게, 이게 안 돼.
무용이에게 보여.
원래 같았으면 그렇게 넘어, 넘어갔을 텐데 레슨 선생님한테도 똑같이 말했어. 선생님 저 요즘 화가 너무 많다. 왜 이렇게 화가 많이 날까요? 하니까 화를 좀 내라고 하시더라고요. 약간 그 선생님이 맨날 저한테 하시는 말이 제가 보는 학생들 중에서 가장 건강이 위태로워 보이고 가장 사람이 멘탈 <laughs> 위태로워 보인다. 체력적으로도 제가 맨날 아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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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니까 체력적으로 너무 약해 보여서 맨날 그런 질문을 맨날 하세요. 요즘은 좀 어떠세요? 그냥 먼저 물어보셔. 그런 일이 있어서 좀 늦었습니다. 이게 왜 이렇게 화가 많아졌지? 약간 막 따지고 싶고 막 이게 너무 표독해졌어요. 어떡하죠? 이거 어떻게, 어떻게 해야 되죠 이거? 아 그런가? 롤 해서 그런가? 롤 해서? 화라는 감정을 깨달았다고. <laughs> 막 그냥 막, 시, 막 시비 걸고 싶어요. 막 나이 먹어서 그런가? 여유가 없어서 그런가?
한 번만 봐주세요.
그런가? <laughs> 그게 회사원이 된 거라고.
축하한다. 너도 사회인이 된 거다.
어, 그런가? 그래서 그런가?
회사 다니면 다 그렇게 된다.
아, 저 너무 하, 마음을 다시 고치고 싶어요. 팍팍한 사람이 돼가는 느낌? 아니 근데 사실 그분도 일부러 그런 게 아니잖아.
이응이.
사정이 생긴 거잖아. 그러면 그걸 이해하고 사는 게 더불어 사는 세상이잖아요. 근데 이미 너가 변했는데 어쩌겠어. 난 변하기 싫어. 나는 이 팍팍한 세상을 사는 사람으로 살고 싶지 않은데. 배 아파. 과민성 대장증후군 배 아파. 아, 이해하는 세상은 상대도 나를 이해해야 되는데 너만 일방적으로 이해하니까 손해보잖아. 그러면 세상에 팍팍한 사람들밖에 없잖아요. 그러면 이, 이 더불어 사는 세상은 어떻게 살죠? 저라도 좀 둥글게 살아야 되지 않을까요?
나도 몇 년 동안 이해해주면서 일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쌓여서 표독해지더라. 어쩔 수 없나 봐.
<laughs> 아니 그러니까 표독력 max야. 그런 증상을 양가 감정이라는. 양가 감정이 뭐야? 잠깐만 쳐볼래. 잠깐 기다려봐. 동일 대상에 대해서 정반대의 상대적인 감정이 동시에 향하는 정신상태. 사랑과 증오가 동일 대상을 <laughs> 향하네요. 야, 근데 맞는 것 같아. 지금 사랑과 증오가 동일해요. 표독한 사람이 된 것 같아서 너무 오늘 너무 슬펐어요. 투컴이 원래 좀 원격으로 좀 여유롭게 받았어야 되는데 그게 안 돼가지고 어쩔 수 없죠. 아, 잠 못 자서 그런가? 잠 안 잔 애들이 개 표독해진다고요? 그래서 수험생들이 좀 까칠한가? 저는 고삼 때 안 표독했어요. 왜냐면 고삼 때 오히려 저는 공부를 안 하니까 오히려 선생님들이 저, 저를, 저를 더 놔가지고 출석도 거의 안 하고 그냥 집에서 놀았어요. 개꿀이었어, 개꿀. 근데 고삼 때는 그런 애들 있었다? 반에서 막 진짜 히스테리 부리는 애들 있었어. 반에서 막 공부하다가 조금 시끄러우면 아이씨 조용히 좀 하랄 거야! 이렇게 하는 애들 진짜 있었어요. 나는 근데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. 왜냐면 고삼이잖아. 어쩔 수 없잖아. 다 예민하니까 막 탁 하면서 아 조용히 좀 해! 막 그러면 어? 조용히 하라고 하는 애들이 좀 공부 잘하는 애들이고 좀 일진 애들은 놀잖아요. 그럼 일진 애들이 보통 떠든단 말이야. 공부 잘하는 애들이 아 좀 조용히 하라고 이렇게 그러면 일진 애들이 막 조롱해. 그럼 난 그걸 보면서 어? 어, 불, 어, 불, 불쌍, 불쌍하다. 나는 안 떠들어서 난 잠만 잤어. 근데 아무튼 그래가지고 무슨 얘기야 나 이렇게 왔냐? 뭐지? 아무튼 뭐 수험생들이 수험생들이 예민하단 말이 왜 나왔냐? 근데 아무튼 저는 예민하지 않았습니다. 어제 오늘 잠 못 자서 그런 걸 수도 있고. 근데 아무튼 투컴을 세팅을 했다. 투컴이 더 좋긴 하냐고요? 아니, 아니요, 모르겠어요. <laughs> 와, 근데 배 너무 아파. 잠깐만, 죄송해요.